안녕 친구들, 미니어처 인형의 집 슈가예요. 오늘은 벨 공주님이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는 날이래. 이사가 잘 되어가는지 한번 보러 갈까? 나나나나나. 오늘은 드디어 새로운 집으로 이사가는 날. 우리 야수 왕자님이 새로운 집을 예쁘게 꾸며놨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 르르르르. 도착! 헉! 어, 어, 아니 이게 뭐지? 왜 이렇게 집이 휑한 거지? 내 방은? 아, 아니 이게 뭐야? 방에 가구가 하나도 없잖아. 이런 방에서 어떻게 살라는 거야? 땅바닥에 누워 잘 수도 없고. 야수 왕자님은 뭐하고 계신 거야? 아, 어떡하지? 아, 안 되겠어. 슈가 언니한테 방 꾸미기를 도와달라고 하자. 슈가 언니, 슈가 언니, 나 좀 도와줘. 아니, 벨공주, 무슨 일이야? 아니, 글쎄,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는데 안에 가구가 하나도 없어. 어? 가구가 하나도 없다고? 응, 그냥 방바닥에 앉아 있었어. 언니, 내 방 꾸미기 좀 도와줘. 알았어. 내가 예쁜 가구를 많이 많이 만들어줄게. 자, 그럼 이제 먼저 동대문에서 공수해온 예쁜 카페트. 카페트를 먼저 벨 공주님 방에 깔아줄 거예요. 자, 목공풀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잘 발라준 다음에 잘 발라준 다음에 방에 바닥 한가운데에 예쁘게 깔아주세요. 음, 한층 따뜻해 보인다. 아, 근데 이제 겨울이라서 그런지 그래도 추운 것 같아. 우리 벽난로를 만들어주자. 여기 나무 판자에 있는 이거 벽난, 벽난로의 앞면, 그리고 벽난로 장식 양쪽으로 두 개, 그리고 벽난로 바닥, 벽난로 바닥, 그리고 벽난로 위 선반, 그리고 벽난로 안에서 장작을 때울 화로를 만들어줄 거야. 조심조심 부러지지 않게 떼어주세요. 얘네들은 화로고 얘네들은 벽난로, 그리고 벽난로 옆면. 그럼 벽난로를 예쁜 하얀색으로 한번 색칠해 볼게. 하얀색 물감을 열어서, 자, 먼저 벽난로의 앞면 전부 다 하얀색으로 색칠해주면 돼. 이렇게 벽난로의 앞면, 그리고 바닥, 옆면, 위 선반까지 모두 모두 하얀색으로 색칠해주자.
그리고 난로의 옆면. 그리고 벽난로의 페인트가 마를 동안 벽난로 조그마한 장식을 가위로 오려서 위에 붙여주면 돼. 그리고 잘라낸 장식을 여기 나무 장식 위에 풀을 묻혀서 붙여주면 장식 완성. 자, 그럼 우리 이제 하얀색 페인트를 칠해 놓았던 벽난로를 하나씩 조립해 볼까? 자, 먼저 벽난로의 바닥. 그리고 바닥 위로 벽난로의 앞면을 꽂아주고, 그리고 옆면, 그리고 벽난로의 위쪽 선반. 미처 보지 못했던 부분들은 이렇게 만들고 나서 꼼꼼히 칠해주면 돼. 짜잔! 그리고 벽난로 위에 우리 장식을 만들었잖아. 장식을 하나씩 붙여볼까? 목공풀을 장식 뒤에 묻혀서 양쪽으로 달아줘야지. 아, 그리고 벽난로의 중간에 장식이 하나 더 있네. 그 장식은 이, 여기에 있는 프린트를 잘 오려서 붙여주면 돼. 이렇게 프린트에 테두리가 나오지 않게 오려서 붙여주면 더욱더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 짜잔! 벽난로 완성! 그럼 한번 방에 또 더 볼까? 오! 마음에 드는데? 우리 벨공주님이 아주 좋아하겠어. 그리고 아까 벽난로를 뗐을 때 우리 화로 부품도 또 뗐잖아. 화로는 까만색. 이렇게 잘 섞어준 다음에, 그리고 화로 부품은 너무 작으니까 안에 들어있는 쪽집게로 살짝 잡은 다음에 색칠을 해주면 더욱더 편하게 색칠할 수 있어.
이렇게 반대도 칠해주고. 자, 이렇게 화로에 물감이 마를 동안 친구들, 벽난로는 뭘로 불을 떼야지? 바로바로 장작이야. 그럼 우리 장작을 한번 만들어 볼까? 짜잔! 이렇게 내가 갈색 클레이를 만들어 왔지. 갈색 클레이는 여기 있는 연한 갈색이랑 까만색 조금을 섞으면 이렇게 갈색이 된다고. 고동색인가? 여기 보니까 화로가 엄청 조그마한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장작도 진짜 조그마한 장작을 한번 만들어 보자. 장작은 그냥 이렇게 손으로 살짝 돌돌돌 말아주면은 이런 모양이 되지. 장작 같나요, 여러분? 이런 장작을 한 다섯 개만 만들어 보자. 장작 하나, 다섯. 이렇게 하면 불을 떼는데 충분하겠지? 자, 그럼 우리 이제 화로를 조립해 볼까? 자, 화로는 장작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이렇게 창살을 세워서 장작이 밖으로 나오지 않게 해줘요. 중간에 작은 창살 두 개를 꽂고 양쪽으로 큰 창살 두 개를 꽂아주세요. 그리고 화로에 받침. 짜잔! 화로 완성! 그리고 화로를 벽난로 안에 넣어볼까? 아, 장작도 넣어야지. 장작을 하나, 둘, 셋. 아니야, 넣고 하자. <laughs> 자, 그럼 벽난로의 안쪽에 화로를 고정시켜 줄게. 여기 구멍에 잘 맞춰서 꼭 하고 끼워주면 짜잔! 그리고 장작까지. 벨 공주님 방의 벽난로 완성! 이제 벨 공주님 방에 뭘 놔줘야 할까? 음, 아, 벨 공주님이 차 마시는 걸 좋아한다 그랬어. 그럼 주전자랑 찻잔을 만들어 보자. 먼저 주전자는 이렇게 하얀 클레이를 이만큼 떼서 동글동글동글동글 돌려주면 주전자의 몸통, 그리고 보라색 클레이를 또 동글동글동글동글 한 다음에 납작하게 두드려주면 주전자의 바닥! 이 하얀 주전자 몸통을 주전자 바닥 위에 얹어서 살짝 눌러주고, 그리고 또 나머지 보라색 클레이로 동글동글동글동글 한 다음에 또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두드려주면 주전자 뚜껑! 그리고 뚜껑은 손잡이가 있어야겠지? 손잡이도 핑크색 클레이로 손잡이를 뿅! 그리고 주전자 몸통을 손으로 잡으면 뜨거우니까 주전자 몸통에도 손잡이를 만들어주자. 손잡이는 클레이를 살짝 떼서 길게 말아주고 몸통에 손잡이를 붙여주겠어요. 손잡이를 이렇게 살짝 구부려가지고 잉? 안 붙을 때는 목공풀을 이용하기. 목공풀을 이용해서 고정! 고정되라! 얍! 손잡이! 아, 목공풀이 또 살짝 마르는 동안 주전자에 물이 나오는 주둥이를 만들어 볼게. 클레이를 살짝 떼서 당근 모양으로 만들면 돼. 끝을 살짝 얇게 하고 그냥 뭐 이런 모양? 그런 다음에 몸통에 얘도 목공풀을 살짝 발라서 자, 이렇게 주둥이랑 손잡이가 또 붙어, 붙은, 붙는 동안 뚜껑을 또 목공풀을 살짝 발라서 주전자의 뚜껑을 덮어주고, 그리고 주전자의 바닥에도 목공풀을 살짝 발라서 위에 주전자의 몸통을 얹어주면 주전자 완성! 자, 그리고 우리 미녀와 야수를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주전자 엄마에게는 찻잔 아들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 찻잔을 한번 만들어 볼까? 찻잔은 또 이렇게 조금 엄마보다 작아야겠지? 찻잔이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말아준 다음에 찻잔은 물을 따라야 하니까 중간에 홈이 파져 있어야 돼. 이런 붓의 끝 같은 둥그런 모서리가 있는, 모서리가 있는 도구로 이렇게 꾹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찻잔 모양으로 살짝 올려주면 돼. 이 도구를 살짝 빼주면 찻잔이 되겠지? 될 거라고 믿고 있어.
짜잔! 찻잔 모양이 완성되었어. 그리고 찻잔도 잡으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손잡이도 클레이를 말아서 반원 형태로 구부린 다음에 목공풀을 발라서 찻잔의 몸통과 붙여주자. 또 이게 너무 작으니까 집게를 이용해서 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찻잔의 컵받침. 컵받침도 동글동글동글 한 다음에 톡톡톡톡 두드려서 동그랗고 납작한 컵받침을 만들어주면 돼. 찻잔까지 완성! 엄마와 아들! 아니 근데 찻잔과 주전자를 올릴 선반이 없잖아. 우리 빨리 선반을 만들어 보자. 자, 선반은 여기 있는 다리 그리고 선반을 붙이면 돼. 우리 먼저 선반을 하얀색 물감으로 칠하고,